447번 각 세타를 나타낸 동변과 원점 O를 중심으로 원의 교점인 P가 이렇게 12, 마이너스 5일 때, 자, 요거의 값을 구하래. 자, 그러면 잘 봐. 얘가 몇 사분면 각이냐면 4사분면 각이야. 4사분면. 이렇게 생긴 세타가 4사분면이야. 자, 그래서 자, 요를 하면 자, 여기가 x값이 10이고 y값이 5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13 됐을 때 세타 하면 자, 코사인 세타는 자, 이렇게 쓸 수 있어. 13분의 12로 자, 탄젠트 세타는 자, 12분의 5 하는데 제 4사분면 각이기 때문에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고 코사인은 양수야. 자, 역수층 취한 게 코사인 세타분의 1이니까 12분의 13 빼기 마이너스 플러스 돼서 12분의 5가 돼서 답은 자, 12분의 18 하니까 약분하면 2분의 3이 자, 이거의 값.